그 불타는 트롯맨에 그 임영웅 씨가 출연을 하지도 않았는데 뭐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뭐 노래도 다른 참가자가 불렀고요. 뭐 임영웅 씨가 생각나게 또 어떤 출연자는 배신자를 불렀습니다. 그리고 런던보이도 들렸고 뭐 또 다른 성을 가진 영웅이란 뭐 출연자도 있었습니다. 그 오늘 어제 처음 방송된 그 불타는 트롯맨 뭐 이야기를 조금 드리는데요. 아, 프로그램 중간중간 뭐 임영웅 씨 관련된 자막이나 노래 그리고 뭐 임영웅 씨 이름과 관련된 이야기들이 뭐 있어서 과거 뭐 임영웅 씨의 향수를 느낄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있었다 뭐 이렇게 생각해서 영상을 보내드립니다. 그 어떤 출연자는 뭐 임영웅 씨가 결승전에서 불렀던 배신자를 불러서 뭐 당시 상황이 조금 생각나기도 했고요. 뭐 참가자 등장에 뭐 런던보이 노래도 잠시 들리고 했습니다. 뭐 그런 부분 유심히 본 부분이 있어서 뭐 이야기를 드릴 거고요. 불타는 트롯맨 뭐 유종편티비는 이렇게 시청했다 뭐 이런 얘기를 드립니다. 아, 프로그램을 보니까 다른 방송에서 한 번은 본 듯한 뭐 출연자들이 여럿 나왔고요. 뭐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프로그램을 방송사만 옮겨서 뭐 가져온 듯한 느낌을 조금 받았습니다. 뭐 올아트가 올인으로 바뀌었고 저쪽 방송사 심사위원도 뭐 반 정도 이상은 옮겨다 놓은 것 같은 면이 있었습니다. 아, 전체적으로 중장년층 시청자분들이 노래 부르고 뭐 경연하는 걸 기본적으로 좋아하시는 팬분들이 많이 있어서요. 그분들이 대부분 흔히 개업발을 받은 불타는 트롯맨을 뭐 집중해서 관심 있게 보신 것 같습니다. 일단 그 기사 내용을 보면요. 뭐 이십 일 포문을 연 엠비엔 새 트로트 오디션 예능 불타는 트롯맨이 성공적인 첫발을 내디뎠다. 뭐 이십일 일 첫 방송된 불타는 트롯맨은 일 부 사 점 육팔구 퍼센트에 이어 이 부가 팔 점 삼이 퍼센트를 기록했다. 뭐 동시간대 시청률 일 위이자 기존 엠비엔 예능 프로그램의 두 배가 넘는 수치다. 뭐 미스터트롯 시리즈를 잇따라 성공시키고 독립 제작사를 설립한 후 유트롯맨 시대를 열겠다는 포부를 밝힌 서혜진 피디표 콘텐츠가 또 통한 셈이다. 뭐 유종편티비는 이 부를 보면서 직감적으로 아, 시청률 한 오, 육 퍼센트 정도를 예상을 했는데요. 그 매주 비슷한 패턴이 이어지자 그 화요일인 밤의 조화를 그 보시던 분들이 불타는 트롯맨 일 회에 대한 기대감 때문에 프로그램을 조금 더 봤다 뭐 이런 생각이 있었고요.
뭐 시청률 팔 퍼센트가 넘었으면 굉장히 많이 나온 거고요. 뭐 요즘 드라마 시청률 삼 퍼센트도 안 나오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. 뭐 비슷한 시간에 방송을 했던 그 티비조선 화요일은 밤이 좋아 뭐 전주보다 한 이 점 오 퍼센트 정도 시청률이 떨어졌네요. 그 어제 화요일은 밤이 좋아는 미스터트롯 투 출연자들이 나와서 뭐 경연을 했습니다. 그 엠비엔 트로트 오디션 불타는 트롯맨 방송 직후에 곧바로 또 이런 기사가 올라왔었는데요. 리틀 임영웅, 안율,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로 본선 진출. 뭐 불타는 트롯맨 안율이 본선 진출을 확정지었다. 뭐 이십일일 첫 방송된 엠비엔 오디션 프로그램 불타는 트롯맨에서는 뭐 백 팀의 그 트롯 캐남들이 인생을 건 도전을 하는 모습이 그려졌다. 뭐 안율은 강동원, 뭐 임영웅 닮은 꼴로 시선을 모았고 국민 대표단을 들썩이게 했다. 그 안율군은 트로트 오디션 프로그램과 뭐 티비조선 프로그램에 뭐 여러 번 출연했던 조금 어린 출연자인데요. 뭐 시청자들도 많이 얼굴을 아리라 생각을 합니다. 그 안율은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열창했고 올인으로 본선 진출을 확정을 지었습니다. 무대를 본 작곡가 윤명선은 소리가 너무 좋아졌다. 중저음에서 마이크를 뚫고 나오는 게 쉽지 않다며 성인들과 비교해도 안 밀리는 가창력을 가지고 있다. 뭐 이렇게 극찬을 했습니다. 한편 엠비엔 예능 프로그램 불타는 트롯맨은 그 어디서도 본 적 없는 유쾌하고 진한 감동의 한판, 다시 한번 대한민국 트롯판이 뒤집힌다. 당신의 가슴에 불을 지를 전혀 새로운 결의 트롯 프로그램이다. 뭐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네요. 그 뉴종편티비는 뭐 이 부부터 프로그램을 좀 시청을 했었는데요. 프로그램 중간중간 뭐 임영웅 씨의 향기를 느낄 수 있었습니다. 리틀 임영웅이라는 자막으로 뭐 안율군이 소개가 되었고요. 또 임영웅 씨 노래를 안율군이 불렀고요. 프로그램 중간에 뭐 런던 보이 노래도 들렸고 출연자 중에 황영웅이란 참가자가 있어서 임영웅 씨와 성을 제외한 뭐 이름이 같다 이런 얘기도 했었습니다. 뭐 미스터 트롯을 만든 서혜진 피디와 노윤 작가가 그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시청자들의 볼거리를 추구하는 경향이 그 일회에도 많이 드러났고요. 뭐 전체적으로 미스터 트롯, 미스트롯의 분위기가 너무 많이 배어 있어서 지금 무슨 프로그램을 보고 있는가 조금 혼란스러운 부분도 있었습니다.
뭐 뉴종편티비는 이날 그 에녹이라는 그 뮤지컬 스타가 부른 사랑이 이런 건가요와 그 황영웅이라는 참가자가 부른 뭐 진미령 씨의 미운 사랑, 이것을 뭐 조금 관심 있게 보았던 것 같습니다. 뭐 미스터트롯 투에 비해서 출연진이 아주 열악할 것이라는 생각을 했었는데요. 뭐 비교적 이 정도면 선방을 했다, 뭐 이런 생각을 하면서 보았습니다. 뭐 프로그램과 관련하여 뭐 일 회 시청률을 보니까 닐슨 코리아 기준 팔 퍼센트가 넘게 나왔네요. 뭐 이 정도면 앞으로도 조금 기대해 볼 만할 것 같습니다. 뭐 같은 시간대 화요일은 밤이 좋아가 있었는데요. 이 프로그램은 시청률이 조금 떨어졌습니다. 아, 불타는 트롯맨 일 회 방송에서 임영웅 씨 관련된 언급이 뭐 조금 많이 있었는데요. 관련해서 임영웅 씨 팬분들의 관심은 아주 적으셨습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십이월 이십일 첫 방송되는 미스터트롯 투도 조금 기대가 되는데요. 뉴종편티비는 타 오디션 우승자와 강자들이 조금 더 포함된 미스터트롯 투가 일 회 시청률은 불타는 트롯맨보다 조금 더 나오지 않을까 하는데요. 뭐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. 진해성, 안성준, 뭐 재하 이런 출연자들이 볼거리와 노래 실력이 있는 참가자들이니까요. 뭐 한번 볼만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오후에 불타는 트롯맨 이야기를 드렸습니다. 그 임영웅 씨가 출연을 하지도 않았는데요. 뭐 리틀 임영웅, 임영웅 씨 노래, 그리고 프로그램 자막으로 뭐 영웅이란 이름이 많이 나가서 그야말로 그 임영웅 씨 존재감이 대단했다, 뭐 이런 소식 전해드립니다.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.